어느 날 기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계 최초 구 볼트 배터리 맛 과자가 나왔다고요? 옥수수 맛을 베이스로 배터리 단자에 혀를 대었을 때 느꼈던 그 금속성 맛과 톡 쏘는 자극을 재현했다는데요. 그럼 진짜 배터리를 맛보면 전기의 짜릿함을 느낄까요? 전기는 회로, 즉 고리가 만들어져야 흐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AA 건전지처럼 한쪽 단자만 혀에 댄다면 전류는 흐르지 않아요. 맛이 느껴진다면 전기의 맛이 아니라 금속 맛에 가까운 거죠. 하지만 리튬이온 전지의 경우 양극과 음극이 동시에 노출된 구조를 가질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아주 미세한 전류가 흐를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경우 이런 리튬이온 전지가 수백 개가 모인 고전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 절대로 맛을 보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배터리는 맛보다 성능, 안전, 지속가능성 등으로 평가해야겠죠? 엘지에너지솔루션 홈페이지와 배터리 인사이드에서 배터리 관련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